시간에는 삼각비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문제를 한번 같이 보면 아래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중심이 원 점 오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내접한다. 자, 에이비씨디가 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랍니다. 일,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그리고 X축과 선분 오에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자, 이 각의 크기가 A다. 자, sin A가 영 점 팔이래요. 영 점 팔. 자, sin A는 빗변분의 높이가 되는데 빗변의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일이고 결국 이 선분 에이이의 길이가 바로 영 점 팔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선분 에이이의 길이가 영 점 팔이다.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선분 오이의 길이는, 자, 오이의 길이는 오이의 제곱이, 어, 일의 제곱 빼기 영 점 팔의 제곱이니까 얘는 일 빼기 영 점 팔 제곱하면 영 점 육사가 됩니다. 얘가 영 점 삼육이 돼서 영 점 삼육은 영 점 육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오이의 길이가 영 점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 A는 영 점 육분의 영 점 팔. 자, 분모와 분자의 십을 곱하면 육분의 팔이 돼서, 자, 얘는 삼분의 사가 바로 탄젠트 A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자, 니은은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일 점 구이라고 했는데, 자, 오이의 길이가 영 점 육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가로 길이는 오이의 길이의 두 배니까 가로 길이가 영 점 육의 두 배인 일 점 이가 되고, 곱하기 세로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가 영 점 팔이라고 했는데 세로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의 두 배니까 일 점 육이라서 얘들 둘을 곱하면, 자, 일 점 이 곱하기 일 점 육을 하면은 이, 육이 십이, 그리고 칠, 이, 일 더하면은 이, 구, 일, 소수점을 여기 찍으면 일 점 구이. 자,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 자, 디귿이 사실 문제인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육분의 일 파이 빼기 영 점 이사보다 작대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이것 때문에 지금 쌤이 이 풀이를 없이 안 하고 풀이가 있는 상태로 지금 설명을 했는데, 이 디귿 문제가 사실 이건 이 문제는 이거 설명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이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수준으로는. 자, 뭐가 문제냐? 먼저 어, 육분의 일 파이가 뭘 의미하냐면은 이 원넓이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기 때문에 이 원넓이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파이예요. 그런데 지금 음, 이 육분의 일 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원넓이 파이에다가 삼백육십분의 육십을 곱한 거예요. 삼백육십분의 육십은 약분하면은 육분의 일이 되니까 육분의 파이가 자 뭐다 하면은 음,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부채꼴의 넓이가 육분의 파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삼각형 O, 오이에이, 오이에이의 이 넓이는 음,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도 쓰-, 쓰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영 점 육이고 높이가 영 점 팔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하고 약분하면은 영 점 삼이 되고 영 점 삼하고 영 점 팔을 곱하면 영 점 이사가 돼서 바로 이 뒤에 있는 빼기 영 점 이사가 바로 삼각형 오이에이의 넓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넓이가 의미하는, 이 넓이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부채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근데 삼각형의 넓이를 뺀다는 것도 사실 맞지가 않은 게, 음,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 색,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작다고 했는데, 작다고 했는데, 이 지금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보다 더 크면은, 크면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얘보다 더 클, 클 거고, 중심각의 크기가, 그러니까 이 각 A의 크기가 육십 도보다 더 작으면 바로 이 크기보다 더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A가, A가 육십 도보다 더 큰지 작은지를 지금 여기 풀이를 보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 이분의 루트 삼을 영 점 팔육 얼마 얼마다라는 게 이게 지금 주어져 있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루트 삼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sin A가 영 점 팔이라고 했으니까, 자, 어, A가 sin A가 영 점 팔이고 sin 육십 도가 영 점 팔육이면 A가 육십 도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A가 육십 도보다 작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넓이는 육십 도일 때 부채꼴에서, 자, 육십 도일 때의 부채꼴에서 영 점 이사를 뺀 것이고, 어, 실제로 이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은 육십 도보다 작은 부채꼴에서 영 점 이사를 뺀 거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색깔 칠해져 있는 넓이가 이 값보다 작다라는 게 참이 됩니다. 굉장히 좀 헷갈리는데 차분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대신에 얘는 지금 주어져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얘는 알고 있다, 얘는 문제에서 값을 줬다라는 전제하에서 디귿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각형 지오에프, 삼각형 지오에프의 넓이는, 자, 지오에프의 넓이는 어떻게 하냐면 밑변의 길이가 일입니다. 밑변의 길이가 일. 자, 그리고 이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타, 기역에서 탄젠트 A가 삼분의 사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걸 좀 지우고 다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기역에서 탄젠트 A가 삼분의 사라는 말은 밑변과 높이의 비가 삼 대 사라는 이야기예요. 자, 밑변과 높이의 비가 삼 대 사인데 지금 삼각형 지오에프에서는 밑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은 높이를 x라고 하면, 자, 외항끼리 곱하고 내항끼리 곱하면은 삼 엑스는 사가 돼서 x가 삼분의 사입니다. 즉, 이 지에프의 길이가 삼분의 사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그러면 어, 삼각형 지오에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 곱하기 높이 삼분의 사가 돼서, 자, 얘는 이와 사를 약분하면은 이가 되고 일이 돼서, 자, 얘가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지오에프의 넓이는 삼분의 이가 되는데 일 점 오라고 해서 얘가 틀린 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삼 번이 정답입니다.